오늘은 방사선을 디톡스하는 천연식품 중 화분단에 대해 소개합니다. 주변에 항암 방사선을 받으신 암 환자분이나 디톡스가 필요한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
첫 번째는 방사선으로부터 방어를 해준다. 그래서 실험쥐들을 여러분들 많이 소개했잖아요. 방사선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. 두 번째는 중금속이라든지 어떤 독성 물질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한다. 그 다음 세 번째는 항균 효과, 항바이러스 항균 효과가 있다. 그리고 화분단에 대한 실험, 미국 실험을 다시 소개를 하겠습니다. 미국 농림부 연구원의 그 월리엄 로빈스 박사는요, 실험쥐한테 암세포가 줄어드는 일련의 임상실험을 통해서 천구백사십팔 년도 국립암연구소 저널에 보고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실험에서는 실험쥐한테 화분단을 먹였더니 암세포의 분열이 중단되었고, 암세포, 그러니까 화분단을 먹이지 않은 쥐들은 암세포가 계속 증식되었다는 거죠. 증가되었다는 거죠. 그리고 또 다른 실험에서도 화분단의 그 엑스레이 치료를 받는 실험쥐를 보호해줬다는 거예요. 그 화분단을 먹었더니 엑스레이 치료를, 치료를 받는 실험쥐들을 보호해줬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에서도 스탠퍼드 연구소 생명과학부 월리엄 시프만과 레오나드 콜리 박사는요, 네, 천구백십칠 년 화분단이 실험쥐의 면역력을 높이고 엑스레이 저항력을 높였다고 보고했고요. 또 화분단에는 항균 성분도 있다는 사실도 밝혔습니다. 또, 어, 항균 성분은 여러분들이 뭐 화분단뿐만 아니라 꿀도 그렇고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프로폴리스도 그렇고 화분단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대부분 항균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까 항균이라는 건 뭐예요? 우리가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, 곰팡이 균에 대해서 억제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천연 항생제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게 바로 이런 항균 성분이 있는 식품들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프로폴리스도 소개해드렸고, 또 오늘 지금 소개하고는 비폴렌, 화분단도 그렇습니다. 그 밖에도 화분단은요, 또 많은 어떤 우리 오염물질들, 예를 들면 카본 모, carbon monoxide, 그 다음에 nitrogen dioxide, 그 다음에 중금속인 납이라든지 수은이라든지 디디티, 카드뮴, 그 다음에 발암물질인 질산염이나 아질산염 같은 이런 수많은 독성물질이나 중금속으로부터도 우리 몸에 방어를 해주고 독소를 제거해주는 역할, 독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화분단이라는 걸 소개해드렸는데, 자, summary 하자면 첫 번째는 방사선으로부터 방어를 해준다. 그래서 실험쥐들을 여러분들 많이 소개했잖아요. 방사선으로부터 인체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. 두 번째는 중금속이라든지 어떤 독성 물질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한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항균 효과, 항바이러스 항균 효과가 있다. 그리고 그래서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암 환자분들이시라면 여러분들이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어, 방사선 요법의 디톡스에 좋은 천연식품에 대해서 시리즈로 어, 보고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뭐 프로폴리스라든지 비트라든지 뭐 스피룰리나, 클로렐라 뭐 여러 가지를 소개했는데 여러분들이 그 영상을 쭉 쌓아놨으니까 한번 다른 것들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건강이 빨리빨리 회복되시기를 기원합니다.
영스랩 웰에이징 대학에서 오 장 육 부 디톡스에 관한 자세한 수업을 참고하세요. 구기가 이십육 년 일월 삼 일 온라인 개강합니다. 영스랩은 셀프 케어를 통해 나를 사랑하는 방법을 연구합니다.